안녕하세요. 우드모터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 에어로타운 삼십오 인승 버스로 고객님께서 직접 차량을 가지고 와서 캠핑카로 제작 의뢰를 맡겨주셨는데요. 차량 점검 후 전체 도색 및 내부, 외부, 인테리어 모두 고객 맞춤형 캠핑카로 제작해드렸습니다. 넉넉한 물탱크 용량을 원하셔서 스테인리스로 제작된 물탱크 삼백오십 리터, 태양광 육백사십 와트, 배터리 천 암페어, 하나로 충전기 육십 암페어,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온수, 기타 등등이 있습니다. 차량의 휠은 모두 알루미늄 휠로 교체되었습니다. 유럽형 외부 샤워기, 전기 인입구, 외부 파워포인트 박스, 청수주입구, 상시 후방 카메라와 블랙박스, 피안마 사 점 오 미터 어닝. 그럼 이제 내부를 같이 둘러볼까요? 내부 외부 모두 고객님의 취향대로 제작된 캠핑카입니다. 운전석 공간부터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리무진 시트로 교체되었습니다. 앞쪽에도 이렇게 티비가 있네요. 테이블이고요. 옆쪽에도 실용적인 미니 테이블이 있네요. 공간 분리에 탁월한 슬라이드 모기장입니다. 가까운 화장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벽면은 결로와 곰팡이에 강한 욕실 보드를 사용했습니다. 샤워기로도 사용이 가능한 세면대, 이렇게 수납함 또한 잘 돼 있는 모습이네요. 반대쪽에는 대형 옷장이 있는데요. 큰 짐이나 이불 등을 보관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는 캠핑카용 two door 디씨 냉장고로 열림 닫힘 버튼이 따로 있어서 주행 중 문 열릴 걱정은 없겠네요. 위쪽으로는 난방조절기와 스카이라이프, 카오디오, 노래방 기계 등이 있습니다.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넓은 사이즈의 주방으로 요리하기 참 좋을 것 같죠? 싱크대로도 사용이 가능하고 이렇게 뚜껑을 열면 싱크볼이 짠! 하고 나옵니다. 작지만 화력이 강한 가스스토브, 전자레인지, 양념통 등을 보관하기 좋은 싱크레일, 반대편에는 책상이 있는데요. 역시 넉넉한 사이즈죠? 개인적으로는 뚜껑에 접착식 거울을 붙여 화장대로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수납 공간들이 있네요. 이제 대망의 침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변환 테이블로 침상으로 바꾼 모습이고요. 한눈에 봐도 어마어마한 사이즈로 성인 여러 명이 누워도 넉넉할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온수매트, 온수매트 연결 호스이고요. 엘지티비와 양옆으로는 음질이 빵빵한 대형 스피커, 에어컨은 천장에 매립으로 작업되었습니다. 엘이디 해치창, 맥스팬. 오늘은 이렇게 고객 맞춤형으로 제작된 버스형 캠핑카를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우드모터스에서는 고객 니즈에 맞춰 다양한 레이아웃과 제품 구성들로 제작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